안녕하세요. 그린게이지입니다. 에스씨 팔육공오 사 센티미터짜리 예, 수카 전지가위 날교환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합니다.
이거 왜 이래 또 바꿔냈어? 에헤, 바꿔냈더만. 왜 이래 또 바꿔냈지?
우리가 날교환 할 때 제일 어, 처음에 당면한 문제가 어, 요 부분이거든요. 어, 요 부분 나사가 있고 속에 보면 또 키가 들어있어요. 요 부분에 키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뒷면에서 빼야 되는 게 아닌가 하고 헷갈릴 때가 많습니다. 어, 저도 그래갖고 이거를 같이 알면은 좋겠다 싶어 가지고 예, 영상을 올리는데요. 요 부분을 어, 우리가 보통 푸는 나사 그 방향으로 풀지 마시고 반대로 되어 있거든요. 조으시면은 풀려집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에 있는 나사가 지금 요거거든요. 아, 요거거든요. 요게 지금 소키하고 어, 어, 볼트하고 같이 되어 있는데, 요거를 어, 우리가 나사를 잠금 쪽으로, 보통 나사에서 잠금 쪽으로 풀게, 어, 조으게 되면은 풀리게 됩니다. 요 부분이 조금 흔들림이 심하고, 그리고 작업 시 이제 유동적이니까 그렇게 해놓은 모양이에요. 요것만 풀면은 굉장히 그 다음부터는 쉬운 게, 어, 요 부분에 육각렌치 요 두 개가 있는데요. 요거 풀게 되면은 여기까지 오거든요. 어, 그 다음 단계가 요 기어하고 칼날 단계이기 때문에 아주 교환하기가 쉽습니다. 감사합니다.